어서 오시게.
짝쿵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게.
댓글도 많이 써주시게.
커서뭐할까? 재밌게 봐주시게.
벌써 11번째 직업인을 만나는 날입니다.
바로 한번 만나볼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오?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귀여워.
두부 이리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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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하는 사람일까요?
아, 강아지를 아픈 곳을 치료해주는 사람인가? 아, 헷갈려.
동물병원 소장님.
안 되겠다. 그럼 내가 강아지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 그분! 오늘의 직업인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애견훈련사 아닐까? 강아지랑 관련된 직업이잖아.
나도 딱 그 생각이었는데.
네, 맞습니다. 저는 직업이 애견훈련사입니다.
오예, 맞췄다!
오랜만에 진짜 맞췄네요.
귀여워.
애견훈련사 일도 하고요. 대학에서 또 애견학과 학생들도 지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커서 뭐할까에서는 코너 속의 코너 속의 코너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은 우리 강아지가 달라졌어요인데요. 반려견과 관련된 시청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권순호 소장님과 함께 해결해 볼 거예요.
그런데 그냥 해결해 드릴 수는 없죠. 네.
네, 맞습니다. 저희 꽁냥 커플이 세 가지 강아지 훈련에 도전하고
성공할 때마다 권순호 소장님께서 저희의 질문을 해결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코너 속의 코너 속의 코너, 우리 강아지가 달라졌어요. 시작해 볼까요?
고고!
고고!
자, 첫 번째 교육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앉아 교육인데요.
자,
간식을 들고 코에 대요. 코에 대고 위쪽으로 들어주세요. 앉아라고 명령을 하고 앉아. 앉아라고 명령을 하고 앉아. 그러면 보상을 좀 해주면 됩니다. 근데 간식을 주실 때 이렇게 주시는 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나의 친구가 한번 해볼까요?
네, 이러면서 앉아, 앉아.
자. <laughs> 근데 강아지한테 어떤 동작을 하라고 할 때는 한 번 해주는 게 좋아요. 앉아 앉아 여러 번 하는 것보다는 한 번을 해주고 강아지가 생각을 해서 앉을 때까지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아, 네.
자, 다시
두부,
위로 들면서.
앉아.
옳지. 오, 잘했네. 아까보다 훨씬 더 잘했습니다. 네.
오, 신기해. 제가 성공했으니까 바로 한번 뽑아볼게요.
과연 어떤 질문이 있을지. 어떻게 강아지가 배변 실수하지 않도록 훈련할 수 있을까요?
밥을 먹은 다음에 강아지는 보통 5분에서 한 30분 사이에는 대소변을 합니다. 그때 타이밍을 잡아서 원하는 장소로 데리고 가서 화장실이라고 인지를 해주면 돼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건 그 자리가 냄새를 맡고 다니는 자리다라고 인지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요?
배변 패드나 배변판에 간식을 떨어뜨려 준다든지, 아니면 평소에 그 배변판과 배변 패드에 낯설지 않게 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강아지들이 익숙하게 배변할 수 있게 도와주면 되고요. 배변을 잘했을 때는 칭찬을 해주면 됩니다. 네.
칭찬. 자, 그럼 두 번째 훈련은 뭔가요?
자, 두 번째 훈련은요, 기다려입니다. 지금 강아지가 앉았잖아요.
네.
여기 머물면서 기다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손바닥을 펴서 기다려라고 명령을 합니다. 기다려 라고 명령을 하고 한 5발자국 정도 뒤로 빠지면은 잘 머물고 있죠.
네.
그럼 이럴 때도 기다려 라고 명령을 해주고 가까이 가서 두부한테 잘했다고 간식을 줍니다. 쉽죠?
네.
네. 제일 중요한 건 손바닥을 딱 펴니다. 간식을 보여주면 안 돼요. 근데 이때 강아지를 위협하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기다려.
기다려.
멀어져 보세요.
네, 다섯. 기다려.
한번 다시 볼까요? 가까이 와서 먹어라고 얘기를 했죠. 옳지 잘했어.
먹어.
응. 자, 옳지 잘했어.
오! 시청자 이남호님.
이남호님.
우리 집 강아지는 집에 있을 땐 너무 얌전한데 산책 가자 하면 그때부터 좋아서 흥분하고 빨리 나가자고 계속 짖어요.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선 낯선 사람만 보면 짖어요. 그리고 산책할 땐 빨리 가자고 끈도 물고요. 어떻게 하면 이 버릇을 고칠 수 있을까요?
강아지가 짖는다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선생님이 추측을 해봤을 때는 아마 보호자랑 짖는 게 의사소통이 됐을 거예요.
네.
집에서도 많이 짖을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싫든 좋든 간에 그걸 짖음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자가 짖는 걸 못하게 해주고 그걸 안 반겨주면 돼요. 짖는 거에 반응을 우선 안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번에 이제 밖에 나가서도 짖지 않고 있을 때는 칭찬을 해준다든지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짖는 걸 잊어버리게 하면 됩니다.
자, 벌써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훈련 뭔가요?
마지막 훈련은요, 엎드려입니다. 엎드려는 앉아와 다르게요. 아까 앉아는 위로 올렸죠.
네.
엎드려는 밑으로 내려주면 됩니다. 근데 확실하게 내려주셔야 되고요. 간식을 강아지한테 보여주고 주먹을 쥐고요.
네.
엎드려 라고 하면서 내려줍니다. 간식을. 완전히 엎드렸을 때 열어주는 거예요.
아, 네.
쉽죠?
봤지?
자, 주먹을 쥐고 허리를 숙이고 밑으로 내리면서 엎드려.
봤지? 주먹을 쥐고요. 엎드려, 완전히 엎드릴게까지.
엎드려. 엎드려.
완전히 엎드리지 않았어?
옳지. 네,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 됩니다. 성공하셨네요.
뷰티풀.
잘했어.
퍼펙트. 오.
시청자 홍지윤님, 강아지가 자기 앞발을 빨아서 신발을 신기려고 하면 으르렁거리거나 물어요. 어떻게 하면 신발을 신겨도 으르렁거리지 않고 물지도 않을까요?
무는 것도 아주 심각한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앞발을 빤다는 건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 스트레스의 원인을 찾아주셔야 돼요. 앞발을 많이 빨게 되면 발이 습진이 생겨요. 피부병이 생겨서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의 원인을 찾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조금 심각한 게 있는데 강아지가 사람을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무섭겠죠. 아마 보호자분도 굉장히 무서워할 거예요. 신발을 우선 좋은 기억으로 남겨주는 게 좋습니다. 우선 신발을 보여주고 간식을 준다든지, 신발을 살짝 발에 대고 간식을 준다든지, 또 신발을 신기는 척하면서 간식을 준다든지 하면서 신발을 신는다는 거에 대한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어떻게 해요?
그리고 강아지한테는 무언가 강압적으로 한다는 거는 굉장히 강아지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강아지한테 신발을 좋아하게끔 만들어주면 됩니다.
소장님, 속 시원한 해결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커서 뭐 할까의 공식 질문이 남아있습니다. 커서 뭐 하고 싶으세요?
좀 이미 많이 컸는데요. <laughs> 앞으로 저는 지금처럼 제 후배들, 훈련사 후배들을 많이 좀 양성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애견 훈련사라는 직업 자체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남기고 싶어요. 우리나라에는 정말 훌륭한 훈련사들이 많습니다. 그분들과 협심을 해서 앞으로 우리 반려동물 교육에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서 뭐 할지 고민이신 여러분!
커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여러분, 알고 싶은 직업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직업을 하는 어른을 바로 이곳 짝쿵TV 스튜디오로 모셔올게요.
짝쿵TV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